안녕하세요, 퓨싱입니다. 제가 오늘은 원화 물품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어, 영상에 나온 모든 물품은 다 하퓨싱 출처고요. 이 차 거래나 재판 가능한데 출처를 꼭 하퓨싱이라고 남겨주셔야지 가능합니다. 쪽지에 다 한꺼번에 써서 하는 거 출처로 인정 안 하고요. 댓글 고정이라든지 아니면 영상으로 하나하나 다 말해주셔야지 가능합니다. 일단 이거는 일반 포카 사이즈예요. 이걸로 제, 그, 비교를 해봤을 때 박스가 완전 큽니다. 이렇게 완전 큰 박스에 물품이 다 꽉 채워서 들어가는 거고요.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활활 시리즈인데요. 이거 재판하실 때 멤버당 한 장씩 해서 총 열한 명 해서 열한 장에 이렇게 믹스로 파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멤버당 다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거는 귀돌이가 안 된 건데 열다섯 장이 천 원이, 아니, 열다섯 장이 한 세트예요. 이렇게 열한 명, 열한 멤버가 다 들어갑니다. 포카는 어, 귀돌이 안 된 거는 열다섯 장이 한 세트고요. 귀돌이 된 거는 열두 장이 한 세트예요. 네, 이거는 이제 두 세트씩 들어가요. 뒷면은 이거 공통이고요. 열다섯 장에 한 세트씩 두 세트, 한 단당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. 뷰티풀 포카하고 얘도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얘네들도 다 열다섯 장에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얘는 단체 포카고 얘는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귀돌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열다섯 장에 한 세트세요. 열다섯 장에 한 세트. 이거 빼고는 다 열두 장에 한 세트세요. 이거는 이것만 열다섯 장에 한 세트. 이거는 옛날에 팔던 거라서 열다섯 장에 포장되어 있어서 이렇게 포카 한 줄 다 채웠고 이제 두 줄 채워보도록 할게요. 부메랑 백인영 부메랑 포토카드 두 세트, 부메랑 이제비 포토카드 두 세트. 이거는 열두 장에 한 세트씩이에요. 이제부터 다. 이거는 우주미녀 포토카드 두 세트, 캔디 지성 포토카드 두 세트, 다크 우진 포토카드 두 세트. 그리고 이거는 아 이게 이게 다크 지훈 포토카드고요. 이게 레드 우진이에요. 잘못 말했네요. 그리고 이제 약속해요 시리즈가 들어갑니다. 약속해요 하성은, 약속해요 백인영. 이거는 열다섯 장에 한 세트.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. 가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약속해요 시리즈로 열한 명 다 있습니다. 이거는 헬로 지훈 포토카드 두 세트, 이거는 열두 장에 한 세트, 이거는 박지훈 포토카드 두 세트, 박우진 포토카드 두 세트, 헬로 우진 포토카드 두 세트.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들어갑니다.
그리고 도토리 우진 포토카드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얘도 이렇게 두 줄 다 채웠어요. 박지훈 떡메 두 권, 배진영 떡메 두 권, 그리고 이재희 포사가 떡메 두 권이 들어가요. 그리고 배진영 떡메 두 권, 옹성우 떡메 두 권, 그리고 라이관린 이재희 떡메 두 권씩 들어가서 총 떡메는 열네 권이 들어가요. 옹성우 레드 폴라고요. 얘는 한 세트에 열 장씩 두 세트 들어가요. 그리고 큰 슬로건이 열 장씩 총 이십 장이 들어가는데요. 박진 사랑의 슬로건이랑 다니엘 사랑의 슬로건 해서 총 이십 장이 들어갑니다. 황민현 판스 두 세트, 판스 한 세트에 삼십 장씩입니다. 석대고래 판스 두 세트, 그리고 아이컨택 박우진 판스 두 세트, 그리고 핸즈온미 판스 두 세트, 뷰티풀 핑크 판스 두 세트, 포도알 우진 포카 두 세트, 오렌지 데뷔 포카 두 세트, 박지훈 딸기 포카 두 세트, 그리고 이거는 홀로그램이고요. 얘는 여덟 장이 한 세트고, 어, 딸, 아니, 복숭아 지훈 포카 두 세트, 물개옹 포카 두 세트, 이렇게 포카가 들어갑니다. 라이언 뷰티풀 판스 두 세트, 부메랑 판스 두 세트, 그리고 옹성우 판스 두 세트, 그리고 백인영 판스 두 세트, 뷰티풀 파랑 판스 두 세트, 박지훈 캔디 판스 두 세트, 이렇게 해서 총 택포 십삼만 원이었고요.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다가 톡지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. 그럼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